안녕하세요. 예, 이기영입니다. 저는 이번에 강원IVF 이사장으로 섬기고 있습니다. 이렇게 화면으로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오늘 나온 이유는 지난 이사회 때 결의했던 회관 리모델링에 대한 사항을 좀 설명드리고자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. 지금 왜 리모델링 사업을 하게 됐냐면 회관이 일단 30년 이상 돼서 외관이 매우 좀 낡았습니다. 그래서 이웃으로부터 약간의 컴플레인도 생기고 좀 수리를 좀 요청하는 상황도 있고요. 두 번째로 지난 겨울에 보일러가 동파가 돼서 물이 흘러넘쳐서 회관 지하가 물로 가득 찬 사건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 문제도 좀 해결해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세 번째, 그 회관에 노후가 되다 보니 학생들과 간사님들이 만남의 장소로서 적절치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좀 북카페 형식으로 좀 바꾸면서 리모델링 겸 실내까지 좀 고치면 좋은 만남의 장소로 거듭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함으로 리모델링 사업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지난번 때부터 이 리모델링을 위해서 그 예산을 좀 세워놓은 게 있습니다. 근데 견적서를 뽑아본 결과 예산보다는 조금 더 많은 예산이 소요가 돼서 학사 여러분들의 후원을 요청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. 회관은 참 뜻깊은 것이죠. 제가 그 87년도에 회관 지원 이후에 첫 번째로 여기 한 6개월 동안 입주해서 이렇게 학교를 다녔던 경험이 있고요. 늘 수련회 하면 회관에서 모여서 그 선후배들과 만남을 가졌던 아주 귀한 장소입니다. 그때의 추억이 서로 있었는데 세월이 많이 지나다 보니까 그러한 것들이 후배들에게 잘 계승된 것 같지는 않아요. 그래서 이번 기회에 오히려 더 한번 그 간사님과 후배들이 좀 좋은 만남을 할 수 있는 장소로 좀 거듭났으면 좋겠다. 이러한 계기가 있기 때문에 저는 늘 회관이 마음속에 추억의 장소입니다. 그래서 신앙을 키웠고 신앙을 배웠던 좋은 곳이라고 기억됩니다. 학사 여러분들에게 좀 부탁하는 것이 코로나19를 맞이해서 매우 조금 어려운 상황이라는 것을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 나라 사역을 위해서 애쓰는 후배들을 위해서 이번에 십시일반 도와주시면 회관이 좋은 리모델링으로 거듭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많은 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으로 그 학사님 여러분들의 그 가정과 사업과 하시는 일 위에 늘 평안하시고요. 다음에 리모델링 된 이후에 그 회관에서 한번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